자, 삼십삼 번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Correlations are powerful because the insights they offer are relatively clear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상관관계라는 뜻이죠. Correlation이라고 하면은 자, 그래서 이 상관관계라는 것은 강력하더라 이 말이야. 왜냐하면 그 상관관계가 제공하는 통찰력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명백하기 때문이야. 그래서요, these insights are often covered up when we bring causal, a cause, 뭐야? Cause, 오케이? 어, causality거든? 어, 그래서 causality back into the picture 이라고 나와 있어. 자, 이거 어휘 하나 달아줘야 되는데, casualty하고 헷갈리기 너무 좋은 단어야, 이거는. 그래서 casualty라고 하면은 casualty라고 하면은 사상자나 피해자라는 뜻이에요. 근데 causality라고 하면은 인간, 인과관계가 되는 거죠. 인과관계. 스펠링 조심하세요. 자, 그래서 이런 상관관계가 제공하는 이러한 통찰력이라는 게 종종 잘 가려집니다. 언제요? 우리가 인과관계를 그 장면으로 다시 데려온다면 상관관계가 종종, 아니, 상관관계가 제공했던 통찰력이라는 게 종종 가려지더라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자, 무슨 말인지 한번 봅시다. 예를 들어, 중고차 딜러가 음, supply A to B거든. 데이터를 통계학자에게 제공하는 거야. 됐어요? 어. 중고차 딜러가 데이터를 통계학자한테 제공을 했대. 뭐 하기 위해서? 예측하기 위해서. 뭘 예측하냐면 which of the vehicles available for purchase at an auction 이라고 나왔지. 자, 경매에서 구매가 가능한 차들 중 어느 것이 그냥 어, 문제를 가질 것인가를 예측하기 위해서 통계학자들에게 중고차 딜러가 데이터를 줬대요. 까지 됐습니까? 오케이. 어순 조심하세요. 부터 여기까지 간접 의문문이고요. 어순 수일치주 주시고요. 오케이.
자, 그래서요, 그 상관관계 분석은요, 뭐를 보여주는 거냐면, 오렌지색의 차가, 음, 훨씬 결점을 가, 그러니까 덜 가지는 경향이 있더라라고 보여줘요. 상관관계의 분석. 그래서 오렌지 car, 그러니까 세- 차 이름이, 아니, 차, 차 색깔이 오렌지색이면 결함이 좀 적다 라고 그 수치를 비교해봤더니 그렇더라 이 말이야. 됐어? 오렌지색의 차가 A라면 결함이 적음, 이 B야. 이거 두 개가 상관관계라는 거야, 지금. 까지 됐어? 오케이. 자, 여기 강조에 even still fall 걔예요. 어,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요. Even as we read this. 자, 심지어 우리가 이것을 읽었을 때도 우린 이미 생각하고 있지. 니네 무슨 생각이 들어? 왜? 라는 생각이 들잖아. 그지? 어, 왜 그러한지에 대한 생각이 든다, 이 말. 여기 B 출제요. 자, 왜 B야? do가 아니라. 생략된 게 뭐야? 뭐야? 알았지? were를 받아서 B입니다. 알았죠? do가 아니라. 자, 그래서 오렌지카 소유주가 어, 차 애호가이기 쉬울까? 라고 물어보는 거지. enthusiast, 애호가라는 말이에요. 오케이? 아니면 아, 차 애호가야. 그래서 그들의 자동차를 좀 더 돌보나? 그럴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는 거지. 그지? 아니면 Is it because orange colored cars are more noticeable on the road? 아니면 그 오렌지색의 차가 도로에서 좀 더 눈이 띄는 거야. 그지? And therefore less likely to be in accident. 그래서 그러므로 사고에 휘말리지 않는 경향이 있는 건가? 그래서 되팔 때, 되팔 때, 음, 더 나은 상태인 건가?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 거지. 지금은 뭘 찾고 있는 거예요? 상관관계예요? 인과관계예요? 인과관계. 우리 원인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상관관계는 이미 정해져 있어요. 오렌지색의 차, 결함이죠. 그치? 오케이? 어, 우리는 지금 하고 있는 건 인과관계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quickly we are caught in a web of competing causal hypothesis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competing은 동명사 아니고 현재분사예요. 그죠? 음. 빠르게 우리는 어떤 그물망에 걸려버리더라, 덫에 걸리더라 이거죠. 그래서 어떤 덫에 걸리냐면 서로 경쟁하는 인과 가설이요. 그러니까 오렌지색 차가 왜 이렇게 결함이 적어? 라는 원인을 찾는 그 원인을 찾는 것에 그 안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더라 이 말이야. 됐어요? 어. 경쟁하는 인과 가설 안에 덫에 걸리다라는 뜻이야. 오케이? 음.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가보죠. But our attempts to illuminate things this way only make them cloudier 이라고 나와 있지. 자, 그런데 this way 이런 식으로 부사적 대격이야. 부사야 그냥. 이런 식으로 어떤 사물을 설명하려는 우리의 시도는 illuminate 밝히다, 조명하다, 설명하다. 오케이? 우리의 시도들은 있잖아. 오직 그것들을 더 모호하게 만들 뿐이야. cloudy야. 원형이 흐린이겠지? 그래서 얘네들은 obscure, blur로 바꾸실 수 있어요. 반대말은 obvious일 거예요. 오케이? apparent 이런, 이런 애일 거예요. 상관관계는 존재한다. 상관관계가 뭡니까? 다시 말해요. 이게 존재하긴 해요. 어. 우리는 그것들을 상관관계 말하는 거야. 오케이? 이거를 수학적으로 보여줄 수 있어요. 통계상 그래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어. 근데 있잖아요. 인과적인 관계에 대해서는 똑같은 거를 쉽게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런지 모른다. 왜 오렌지색 차가 결함이 적은지는 모르겠다. 쉽지 않다고. 됐어요? 음. So, 그래서 있잖아요. 우리는 we would do well to 동사 원형이 뭐라고요? 그래서 아까 적었죠, 열심히. 이런 씨. <laughs> 야, 적으면 뭐하냐, 열심히. 머릿속에 있어야지. 일 번이 무슨 뜻이냐? 아하, 오케이. 어. 그 다음에 hold off from ing. 보류하다, 중단하다 이 말이야. 오케이? 음. 그니까 있잖아. 그 상관관계 뒤에 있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하는 건 그만하는 게 좋다 이 말이야. 왜 그런지 생각하지 마라 이 말이야. 머리 아프게. 왜 오렌지색 차가 결함이 적지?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 하고 넘겨라 이 말이야. 됐지? 여기 어휘 조심하시고요. to부정사 여기는 출제입니다. holding으로 바꿔 나오기 좋아요. 아니, to부정사가요.
그래서 뭐 여기는 뭐, 뭐 설명할 것도 없고 사실 암기라서요. 숙어라서 이렇게 어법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한번 쭉 쓰면서 읽어봤을 거 아니에요. 그치? 그 중에 특히 여기 정도는, 아이고 어디야? 어 여기까지 정도는 바꿔 쓸 수 있는 것까지 같이 좀 알아주세요. 다음 아닌가? 하나 더 있나? 아니지. 주제 정리하고 지나갑니다. 됐죠? 음. 사 번 삼십칠이냐? 칠 번 하고 가자. 어? 그러면 하나 남네? 맞지? 나 이거 하면 하나 남지? 마지막. 다음 거지? 아니야? 어, 꽤 할당량 채웠네. 아싸. 다음 주에 끝나겠네, 그러면. 끝나고도 남겠네. 이십이 년 풀어와. 알지? <laughs> 아, 숨겨줘야 돼. 아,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차라리? 다음 주에 두 개 하고, 일곱 개잖아. 이십이 년 일곱 개지. 그러면 두 개, 두 개 하면은 네 개. 토요일에 하고. 그 다음에 다음날 다섯 개 하고. 하고 딱 끝내는 걸로 할까요? 차라리, 아싸리. 아, 아, 고민되네. 좋아지. 일단 나 니네 시험지 좀 줄게요.